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장차 들짐승 곧 숫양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우리의 생명 되시고 호흡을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 아버지, 거룩한 주일을 맞이하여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모든 삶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이 시간 예배하고자 이 자리에 나왔사오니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고 이 예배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시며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임을 이 예배를 통하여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심을 찬양하며 경배하며 영광 올려드리오니 받아 주시옵소서. 더욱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믿음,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지켜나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예배 드리는 이 시간 어떠한 악의 세력도 틈타지 못하도록 주의 성령이 지켜보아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만이 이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시는 귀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배 드리는 모든 심령 가운데 하나님을 경험하는 복되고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시작 시간입니다. 마치는 시간까지 함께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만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언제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무엇보다도 우리를 사랑하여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다면 우리는 감히 이 자리에 있을 수 없는 죄와 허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저희들이었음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그 크신 놀라우신 사랑을 우리가 늘 잊지 않고 기억하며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내가 세상 가운데 아무리 바쁘고 힘들고 어려워도 늘 우리의 주인 되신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저희들 모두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기에 우리가 이 자리에 있음을 잊지 않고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그 크신 은혜에 감사하여 물질을 구별하여 하나님 앞에 예물로 드리오니 하나님, 이 예물을 드린 모든 손길들 그 마음의 중심을 받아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여러 가지 목적을 가지고 주님 앞에 예물을 드립니다. 하나님, 그 목적 그대로 사용되어질 수 있도록 간섭하여 주시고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드린 모든 손길들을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귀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욱더 감사의 조건들이 많게 하여 주시고 더욱 하나님의 나라를 섬길 수 있도록 넉넉하게 채워주시는 은혜 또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래서 주님 앞에 드려진 예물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귀하게 사용되어지길 원합니다. 땅끝까지 복음을 증거하는데 사용되어질 수 있도록 친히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섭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 섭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듣겠나이다. 주님, 오늘도 말씀하여 주시고 그 말씀을 우리의 가슴에 새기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 속에서 그 말씀을 살아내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께서 이 시간 강권적으로 역사하시고 주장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우리가 연말 연시에요, 송년 감사 예배와 또 신년 감사 예배를 드리면서 잠깐 쉬었었는데, 그 전에 우리가 산상수훈 중에서 주님이 말씀하신 여덟 가지 복, 즉 팔복에 대해서 우리가 주일마다 묵상해 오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그 팔복의 말씀 중에서 아, 그 팔복의 말씀을 오늘도 계속 이어서 이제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어, 지금까지 여덟 개 중에서요, 어, 세 가지를 했어요. 심령이 가난한 자, 애통한 자, 온유한 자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네 번째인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에 대해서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어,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를 복이 있다라고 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어, 그러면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의 모습이 어떻게 어, 하나님 나라 백성의 모습인가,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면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자, 먼저 벼랑 끝에 서 있는 자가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으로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도무지 살 수 없다고 고백하는 그런 심령이 가난한 자는요, 이젠 자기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자기 자신의 그 엄청난 죄를 깨닫고 애통해하며 가슴을 치는, 즉 철저하게 회개하는 애통하는 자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내 죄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 철저하게 애통하게 되면 마찬가지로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라는 것을 깨닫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낮아지고 겸손하여져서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게 됩니다. 섣불리 자기 자신이 하려 하지 않고 자기 자신의 결정권을 모두 하나님께 드림으로써 하나님이 내게 내린 처사가 어떤 것이든 바로 그것에 순복하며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묵묵히 기다리게 되는데요. 바로 이러한 모습이 온유한 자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온유한 자는요, 놀랍게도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의에 대한 영적인 목마름을 느끼게 된다라는 거예요. 바로 이것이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으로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요, 또다시 세상의 기준과는 다른 복 있는 사람을 보게 됩니다. 이 세상의 기준에 따르면 배부른 자가 복이 있는 사람이에요. 또한 언제라도 시원한 물을 마음껏 마실 수 있는 자가 복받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요, 주린 자가 복이 있고 목마른 자가 복이 있다라는 거예요. 게다가 여기에서 주리다라는 것은요, 그냥 한두 끼 굶어서 배고프다 그 정도의 주림이, 주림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몇 날 며칠을 먹지 못해서 그렇게 주려 있는 상태를 말해요. 목마르다라는 것도요, 그냥 갈증을 느끼는 정도, 그냥 목마르다 그 정도 느끼는 정도가 아니라 목이 타 들어가서 당장 마시지 않으면 죽을 것 같은 그러한 목마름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냥 밥 한 끼 먹는다고 물 한 모금 마신다고 해결되는 그런 정도의 배고픔과 목마름이 아니라는 거예요. 몇 날 며칠을 먹지 못하고 마시지 못해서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 먹어야 하고 어떻게 해서든 마셔야 하겠다라고 목숨 걸고 덤벼들 정도의 그러한 주림과 목마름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그러한 주림과 목마름은 무엇에 대한 주림과 목마름을 말하는 것일까요? 오늘 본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며. 아멘. 무엇에 주리고 목마른 자요? 예, 의입니다. 의에 대한 주림과 목마름이라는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의를 말하며 그런 의에 대한 주림과 목마름은 곧 영적인 갈급함을 말합니다.
그런데요, 이러한 영적인 갈급함은요, 그냥 생기는 것이 아니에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요, 심령이 가난해서 애통하는 자가 결국 하나님 앞에서 온유하게 되었을 때 그때서야 비로소 자연스럽게 나타나게 되는 모습이 어, 바로 나타나게 되는 그 다음에 모습이 바로 이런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진정한 주림과 목마름을 가지고 추구해야 될 그 의, 그 의는 도대체 무엇일까요? 우리가 진정으로 갈급해야, 영적으로 갈급해야 될 그 의가 무엇일까요? 그렇다면 성경에서 말하는 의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구체적으로 몇 가지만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요, 하나님과 맺는 바른 관계가 의입니다. 뭐가 의라고요? 하나님과 맺는 바른 관계예요. 하나님과 맺는 바른 관계. 자, 이 의라는 단어, 헬라어 원어의 뜻은요, 의로움, 올바름, 공정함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이런 의가 성경에서 여러 가지 뜻으로 나타납니다. 하나님 자신을 말하기도 하고, 하나님의 뜻을 말하기도 하고, 또 하나님 말씀을 말하기도 하고, 또 하나님이 옳게 여기시는 것을 말하기도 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함께 생각해야 될 것은 바로 하나님이 옳게 여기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옳게 여기시는 것. 예, 그렇습니다. 바로 하나님이 옳게 여기시는 것이 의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옳다 여기실 때 그때 우리는 비로소 의인이 되는 거 아닙니까? 예. 우리 스스로 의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다 여기실 때 우리는 의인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이렇게 하나님이 옳게 여기시는 바로 그 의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이루어진다라는 거예요. 무엇을 통해서 이루어진다고요? 하나님과의 관계 중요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옳게 여기시는 것, 그것이 의지요. 하나님과 관계가 없이 절대 우리 스스로 그 위를, 의를 이룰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의를 관계의 용어라고 말하고 하나님과 바른 관계에 있다, 있는 것을 의라고 하는 겁니다. 즉 우리가요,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고 있을 때 그것을 가리켜서 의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죄를 짓고 살아가는 사람들, 의롭지 못한 어, 불의한 사람들이죠. 그들은요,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어, 맺고 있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불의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그들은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이고 지옥에 들어갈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죄를 고백하고 용서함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사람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 칭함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칭의라고 하지 않습니까? 의롭다 칭함을 받는다 해서 예, 칭의라고 하죠. 즉 그것은 하나님과 바른 관계 안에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그들은요, 하나님께 구원받아 예, 천국에, 즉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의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맺고 있는 것이라고 한다면, 그러면 의에 대한 목마름, 예, 그거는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바로 하나님에 대한 갈급함이 있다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처럼 하나님에 대한 갈급함을 가지고, 즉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고자 몸부림치는 자들이 참으로 복 있는 사람이다라는 겁니다. 우리 안에 이처럼 하나님에 대한 갈급함을 가지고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고자 몸부림치는 그러한 모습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요, 예수님 자신이 의입니다. 예수님이 의예요, 의. 어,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의는 구체적으로 예수님 자신을 가리키는 말이기도 한다라는 거예요. 우선 팔복 중에서요, 오늘 말씀 네 번째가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잖아요. 근데 오늘 본문 말고 여덟 개 중에 또 한 번 의가 나옵니다. 바로 여덟 번째에 나오는데, 마지막 여덟 번째, 우리 마태복음 오 장 십 절 말씀 읽어볼게요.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아멘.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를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여덟 번째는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다고요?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근데 이 십 절에 대해서 부연 설명하고 있는 그 다음 절인 십일 절 보면은 그 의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읽어볼게요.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아멘. 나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나로 말미암아 박해를 받는 너희에게 복이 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다. 예, 그럼 여기서 나는 누구예요?
예수님 아닙니까? 예수님. 그래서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다라는 것은 곧 예수님을 위하여 핍박을 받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여기에서 말하는 의는 예수님 자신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마찬가지 오늘 네 번째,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의도, 예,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이 의도 바로 예수님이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의에 대한 목마름이 있다라는 것, 그러면 예수님에 대한 목마름이 있다라는 것이겠죠. 자, 그렇다면 예수님에 대한 목마름은 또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예, 마찬가지 하나님에 대한 관계에서 이야기했듯이 예수님에 대한 갈급함을 가지고 예수님과 바른 관계를 맺고자 몸부림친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더 알고 싶어하고 예수님을 더 만나고 싶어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더 배우고 싶어하는 그런 의지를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예수님에 대한 갈급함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참으로 복 있는 사람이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에게 이러한 갈급함이 있으십니까? 정말로 예수님을 알아가는 것 외에는 다른 아무것도 할 수 없을 정도의 그러한 주림과 목마름이 과연 우리에게 있습니까? 많은 사람들이요, 세상적인 갈, 갈급함을 가지고 나와서 하나님께 달라고 조르기는 하는데요, 정작 그들의 마음 속에는 예수님에 대한 갈급함 없이 그냥 신앙생활하는 것을 보게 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더 알고 싶어하는 마음이 전혀 없이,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속에 들어가려고 하는 그러한 갈급함이 전혀 없이 교회에 다니시는 분들이 정말 생각보다 많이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주일을 성수하며 또 이렇게 예배에 참석하며 또 적당히 헌금하고 다니면 신앙생활을 잘하는 것이겠지, 우리가 이렇게 위로하면서 혼자 만족해 한다라는 거예요. 또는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 벌 받을 것 같은 그런 생각에 벌을 받지 않으려고 그런 소극적인 마음을 가지고 나오시는 분들도 있다라는 겁니다. 이처럼 우리 안에 예수님에 대한 주림과 목마름을 상실한 채 어떤 의무감을 가지고 나오게 된다면 그것은요, 의에 대한 주리고 목마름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갈급함이 있어야만이 진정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을 간절히 사모하는, 정말로 그래서 예수님을 더 알고 싶어하고 예수님을 더 만나고 싶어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더 배우고 싶어하는 그러한 갈급함이 우리 안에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세 번째는요, 믿음이 의입니다. 믿음이 의.
어, 첫 번째, 하나님과의 관계된 의를 설명할 때 하나님이 옳다라고 여기시는 것이 의라고 했죠. 자, 그렇다면 하나님은요, 우리의, 우리에 대해서, 우리를 향하여 우리의 무엇을 보고 우리를 옳다고 여기시며 무엇을 의로 인정하시는 걸까요? 우리가 예수님을 더 알고 싶어하고 예수님을 더 만나고 싶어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더 배우고 싶어하는 그러한 의를 하나님 편에서 볼 때는 그것을 무엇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바로 그것이 믿음입니다. 믿음. 어, 자, 우리 한번 빌립보서 삼 장 구 절 말씀 읽어볼게요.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아멘. 의는요, 율법으로는 이룰 수가 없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이룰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그 믿음이 바로 의라는 것이죠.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예수님을 더 알고 싶어하고 예수님을 더 만나고 싶어하고 예수님 말씀을 더 배우고 싶어하는 그런 모습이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한 모습을 바로 하나님은 믿음이라고 보신다라는 거예요. 어, 로마서 사 장 십일 절에도 마찬가지로 율법에서 말미암은 것이 아니라 예, 오직 믿음을 통해서 믿음으로 말미암은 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에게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은 율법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요 오직 믿음의 의로 말미암은 것이라. 아멘. 예, 율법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믿음의 의로 말미암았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구 장 삼십 절도 읽어볼게요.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의를 따르지 아니한 이방인들이 의를 얻었으니 곧 믿음에서 난 의요. 아멘. 예, 의가 무엇에서 나왔다고요? 믿음에서 난 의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근데요, 여기 말씀을 보니까 의를 따르지 아니하는 이방인들이 의를 얻었다 이렇게 말해요. 의를 따르지 아니했는데 어떻게 의를 얻을 수가 있습니까? 말이 이상하지 않아요? 어, 여기에서 바로 앞에 의와 뒤에 의가 뜻이 다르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어, 여기에서 이방인들이 의를 따르지 아니했다 말하는 그 의를 따르지 아니했다 해서 말하는 의는 유대인들이 정한 율법과 예, 법도와 규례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방인들이 유대인의 그 율례대로 할례도 받지 않고 그 어떤 율법을 행하지도 않았는데 그럼에도 의를 얻었다라는 거예요. 무엇으로 의를 얻었어요? 믿음으로 의를 얻었다라는 거예요. 그걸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직 그 의는 믿음을 통해서만 이룰 수 있는 의임을 말하는 것이에요. 그렇습니다. 예, 의는요, 오직 믿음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오직 믿음을 통해서만 의로 인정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요, 하나님께서 그를 의롭다고 인정해 주신 게 무엇이었냐면 그의 믿음을 보고 의로 인정해 주셨어요. 우리 한번 창세기 십오 장 육 절 읽어볼게요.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아멘. 바로 아브라함도요, 하나님을 믿을 때 그 믿음을 보시, 그 믿음을 의로 여겨주셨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요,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우리를 의롭게 여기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비록 우리가 무엇을 하지 않아도요, 심지어 경건하지 않아도 우리를 의롭다고 여겨주시는 그 하나님을 믿을 때 그 믿음을 의로 여겨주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로마서 사 장 오 절로 팔 절 읽어볼게요. 이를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일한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의 복에 대하여 다윗이 말한 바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리어짐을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아멘. 일한 것이 하나도 없이 내가 노력하거나 무엇을 한 것이 전혀 없는데도 불구하고 또 심지어요, 뭐라고 말하냐면 경건하지 아니한 자, 그러니까 경건하지 않아도 무엇으로 의를 여기셨다라는 거예요? 오직 믿음으로만 의를 여기셨다라는 거예요. 결국 내가 가진 의는요, 우리가 무엇을 해서 얻어내는 의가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입니다. 그 어떠한 노력도 어떤 공로로도 우리는요, 그 의를 얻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요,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로 말미암아, 즉 하나님의 은혜에 의하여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하나님의 의인 것입니다. 우리 에베소 이 장 팔 절 읽어볼까요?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에 의하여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하나님의 의, 바로 그 의의 의를 말하고 있어요. 그러한 하나님의 의를 갈급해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금까지 의에 대해서 세 가지를 말씀드렸죠. 예, 하나님과 맺는 바른 관계가 의라고 그랬고요. 또 무엇이 의라고 그랬죠? 예수님 자신이 의라고 했고요. 그리고 바로 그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의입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이라면 바로 이러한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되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먼저 하나님과 맺는 바른 관계, 즉 하나님에 대한 갈급함, 즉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고자 몸부림치는 모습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또한 예수님을 더 알고 싶어하고 예수님을 더 만나고 싶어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더 배우고 싶어하는 그러한 예수님에 대한 갈급함도 우리 안에 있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모든 의는 우리의 그 어떤 노력으로도 그 어떤 공로로도 얻을 수 없으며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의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의에 정말로 주리고 목마른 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의에 대한 진정한 주림과 목마름을 가져야 돼요. 우리가 이 의에 대한 목마름과 주림이 없다면 우리는 하나님 나라 백성이 아닐 수 있어요. 먼저 우리 심령이 가난하여 애통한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온유한 자가 될 것입니다. 그럼 그때서야 비로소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그 다음의 모습, 우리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에게 이렇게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의 모습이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 예, 우리 모두가 진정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더 사모하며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의를 꼭 붙들고 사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심령이 가난하고 애통한 자, 이제는 온유한 자가 되어서 의를 갈망하며 살아가는 자가 됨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기 위해서 몸부림치며 예수님을 더 알고자 하는 마음, 정말 우리 안에 간절하게 하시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의로 나아갈 수 있는, 그래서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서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세상의 갈급함이 아니라, 돈과 물질에 대한 갈급함이 아니라, 또한 어떤 집의 갈급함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에 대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갈급함이 우리 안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진정한 하나님 나라 백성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복이 있다고 말씀하신 주님의 말씀 앞에서 우리가 그동안 무엇에 주리고 목말라 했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시며 진정으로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고자 예수님을 더욱더 알고자 하는 그러한 갈급함, 그런 의에 대한 주림과 목마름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의 것들을 우리가 목말라 하며 그것을 얻고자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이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가고 싶어하고 하나님을 더욱더 만나고 싶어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사모하는 그러한 갈급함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오니 하나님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성령님을 사모하오니 성령님의 놀라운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복이 있다 하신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날마다 더욱더 하나님을 사모하며 갈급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